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농촌 시골 마을의 농사 소식을 전해볼까 합니다. 한동안 시골 마을 농사 소식 여러분들께 전해드리지 못했는데요. 이 농촌에 대한 애정이 식어서 그런 게 아니라 원래는 유난히 무더운 날씨가 지속되다 보니까 찾아가는 그 자체가 민폐라서 여러분들께 소식을 원활하게 이렇게 드리지 못했습니다. 조금 시원해졌긴 하지만 오늘도 비가 많이 내리고 있어서 좀 불편하긴 하지만 원래 넘기기 전에 꼭 시골 소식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싶어서 딸기 농사를 짓고 계신 50대 중반 되신 여성인데요. 홀로 이 딸기 농사를 10년간 이렇게 짓고 계신 분입니다. 요즘 이 딸기 농사를 하면은 어느 정도 수입이 되는지, 또 그동안 이 딸기 농사를 하면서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그런 것도 한번 들어보고, 또 요즘에 이 젊은 분들이 귀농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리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귀농을 생각하시는 젊은 사람들에게 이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내용도 많이 있으니까 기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제가 나온 곳은 산청군 단성면에 있는 딸기 농장입니다. 하우스 시설은 5동이 있습니다. 오늘은 보니까 딸기 심어져 있는 이 뚝으로 잡초가 많이 났는데 이 잡초 제거를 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제법 큰 규모의 여성 홀로 농사를 짓기에는 큰 규모의 농사라고 할 수 있는데, 지난 10년간 이 딸기 농사를 집중해서 해오고 계신 그런 분입니다. 지금은 딸기를 다 이렇게 식재를 한 그런 상태고요. 보니까 이 풀이 많이 자라서 오늘은 이 풀을 잡초를 제거하는 그런 이 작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작년에 제가 우연히 사과 가격을 듣고 상당히 놀란 적이 있는데요. 이 사과금이 상당히 많이 올란 것 같습니다. 이 사과뿐만 아니라 딸기도 지금 딸기 가격이 많이 올랐다고 하는데요. 이 딸기 가격은 많이 올랐지만 여전히 어려움은 있다고 그럽니다. 인건비, 농약값이 많이 올랐다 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laughs> 열심히 하시네요. 예.
까비라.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예?
어디서 오셨어요?
저는 뭐요?
아, 어디 저기, 아, 예. 한국말을 잘 못해요?
아, 한동안 조금.
조금? 아, 외국 노동자들이 이렇게 딸기 농장에서 이 잡초를 뽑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여기 앞에 주인분이 계신데 딸기금은 많이 이렇게 올랐지만 그와 또 비례해서 농약이라든지 비료 또 인건비도 많이 올랐다고 그럽니다. 예, 그래서 실제적으로 어느 정도 소득이 되는지 농장주를 직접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 풀 뽑는 날인가 보네요.
아, 예.
<laughs>
<laughs> 아이고, 창피해라. 새우 신발 다 버린다, 선생님.
뭘 찍지 말라고.
아, 풀 있는 거 찍지 말라고.
아, 풀 뽑으면 되지 뭐.
아, 그래도, 아, 이거는,
아니, 저분들은 오늘 풀 뽑으려고 오신 분들이에요.
예, 예.
아, 어디서 오신 분들인데?
인력했어요.
아, 인력에서.
네.
아, 한국 사람들은 일할 사람이 없나 보네.
네, 할머니들이고, 없어요.
아, 저분들은 그러면 하루 일당이 얼마예요?
하루에 딸기는 9만 원이고, 다른 거는 10만 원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풀 뽑는 것도?
예, 풀 뽑는 것도 일단 딸기밭에 일은 9만 원.
아, 아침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는데요?
아침 7시부터 5시까지.
5시까지.
예.
일도 많이 안 시키네.
예.
그 밥도 먹이주고.
또 점심시간, 아니요, 도시락 싸가지고 와요.
아, 도시락은 싸가지고 오고.
예, 도시락 싸가지고 오고.
아,
근데 한국 사람은 8만 원이거든요.
한국 사람은 더 싸네?
<laughs> 우리 시급하고 안 맞아요.
아, 근데 이거 지금 5동인데, 이거 혼자서 농사하는 거예요?
아, 네. 네.
얼마나 했는데, 이거?
이거 농사 지은 지, 여기서 한 지 횟수로는 한 10년 되는데, 작황을 한 거는 한 5년?
10년? 그럼 이거를 저기 10년 전에 이 시설을 직접 하셨어요? 아니면 시설되어 있는 걸 샀어요?
일부 대가 있는 그 사고에, 안에 뭐, 그 다음에 현대화 시설 같은 거는 지원 사업 받아가지고 제가 또 한 것도 있고, 예, 또 그리고 보수라든지, 그냥 철제만 꽂혀져 있었지, 그 다른 거는 스프링클러도 제가 하고, 예.
예. 또 하고, 안에 이런 거 뭐, 스프링클러 하고,
예, 요 또 올라가는 거 자동으로 올라가는 자동 개폐기도 제가 했고, 반비기 넣는 거, 그 다음에 모종동에 지금 보슬 다이 올린 거, 그것도 제가 다 했죠.
아, 저 제일 끝에 있는 그거는 모종동이에요?
네.
그거는 모종을 또 파는 거예요?
모종을 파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심으려고.
아, 여기 심으려고? 다 심겨져 있던데?
네. <laughs> 아니요.
남은 거예요, 그거는.
<laughs> 근데 저기서 내년에
예. 아, 내년에.
심을 딸기를 저기에서 키워요.
예. 아, 저거는 그럼 내년에 심을 거예요?
아니, 저거는 지금 이제 현재로 수확을 할 거고요. 3월 달에.
모종동에 있는 거, 모종동에 있는 거.
예, 예, 3월 달에 양력 다음 달 3월 달 되면은 이제 그 다시 어미모를 심어서 또 그 새끼모를 받아가지고 정식을 할 거거든요.
예. 예. 그 지금 모종동에 있는 거를 딸기 수확을 할 거예요?
네, 3월 달까지. 이거는 5월 달까지 하는 거고, 5월 달까지.
아, 이거는, 아, 지금 그럼 언제부터 딸기 수확을 하는데요?
보통 11월 초, 11월 초.
11월 초부터 해가지고,
저는 이게 예, 장이라서 좀 빨라요.
아, 그 11월 초부터 해가지고 5월 달까지 수확을 해요?
5월 말까지도 가능하죠.
5월 말까지?
네, 6월 중순까지도 가능해요.
어,
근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지쳐가지고 잘 안 해요.
그 혼자는 이게 힘들 것 같는데.
조금은 힘드는 <laughs> 감이 있지. 그래도 딸기가 또 많이 나올 때도 있고 좀 적게 나올 때도 있고 그러니까.
어, 어. 아까 그 이 딸기 품종이 뭐, 장이?
장이, 예, 장이, 설향, 금실, 예, 예, 또 산타, 예, 산타.
장이하고 또 뭐 있는데요? 설향, 금실, 또 산타크로스.
아니, <laughs> 산타는 12월 25일 날 온다고 산타하고, 예, 킹스베리, 그 다음에
아, <laughs> 그래. 아, 그 여기서는 몇 가지 하고 있어요?
여기서 보통 우리 이 지역에서는 장이, 설향, 금실, 예, 세 개가, 네네, 금실, 네,
설향, 금실, 금실 맞아요? 아, 금실. 그 여기 저기 선생님은 지금 장이하고 뭐 하는데요?
장이밖에 없어요.
아, 장이만 해요?
네.
장이가 돈이 되는 모양이네.
아니요, 그렇진 않은데 장이가 수확이 좀 빠르고 설향에 비해서
아, 아, 수확, 장이는 그러면은 언제부터 수확해요? 11월 초?
장이는 11월 초, 11월 초,
11월 초부터 5월 달까지.
네.
아, 예.
그리고 설향은 한 정식으로 되는 거는 한 11월 말 그 정도 돼야 나오고, 장이는 더 빠를 때도 있어요.
어,
단계 같은 데는 10월 중순 되면 많이 나와요.
10월 중순 되면은.
예.
근데 여기 보니까 잎이 약간 저기 뭐랄까, 약, 색이 이렇게, 아, 그 약을 제대로 안 치는 모양이네.
그거는 벌레가 먹어서 그래요. 아, 약을, 예, 예.
예.
약을 이제 쳐야지, 이제. 오늘 치려고 해.
근데 이렇게 해도 이제 수확은 잘 돼요.
네, 이제 벌레를 빨리 잡아야 되니까.
어,
요즘에 딸기 치는 약은 독성이 없어요. 그래서 미리미리 방제를 해야 되는데, 이제 이런 벌레 같은 거는 겁이 안 나요.
어,
제일 무서운 게 탄저, 예, 탄저, 줄기 탄저, 또 흰가루,
탄저. 음. 그 탄저는 저기 그 관리를 잘 못하면 탄저가 오는 겁니까?
날씨에 따라서.
날씨에 따라 가지고.
예, 기후가 좀 안 좋거나 갑자기 더워지거나 그러면,
어, 어, 원래는 날씨가 많이 더웠는데 좀 딸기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딸기가 분화가 잘 안 오고, 예, 첫째는, 예, 분화가 안 오고 탄저가 심하고, 예, 네,
분화가, 어, 탄저가. 그럼 올해도 탄저가 좀 있을 수도 있겠네.
이제 방제를 해야죠.
방제를.
네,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어. 그 10년 동안 이제 경험이 있으니까 노하우는 많이 가지고 있겠네. 작년에는 이렇게 다섯 동에서 한 매출이 얼마 정도 됐어요?
순 매출이.
순 매출요?
네.
거의 한 8천이라고 생각합니다.
8천?
네.
거기 8천에다가 농약값 떼고 인건비 떼고 뭐 이것저것 다 떼면은 그래도 5천만 원 넘겠네.
작년 같은 경우에는 딸기 시세가 좋아가지고 1억, 아, <laughs> 1억 넘게.
1억 넘게?
네.
아, 그럼 연봉 1억 벌었겠네, 작년에는.
아니죠. 그거는 이제 순수입은 가성비는 그렇지 않고.
아니, 그러니까 다 떼더라도 1억 넘게 됐으면은 농약비하고 인건비하고.
1억까지는 안 될 거예요, 아마.
아, 1억까지 안 돼도 <laughs> 상당히 많구만은.
네, 1억까지는 안 돼요. 근데 힘들어요.
지금 저기 딸기금이 많이 올란 걸로 알고 있는데, 딸기뿐만 아니라 과일값이 작년에 보니까 사과 한 상자에 뭐 10만 원 이렇게 하던데요.
네. 네. 그건 소비자가고예.
아, 소비자가가.
소비자가고 저희들이 산지에서 출하하는 거는 예, 거의 거기 한 반토막 정도 보시면은 돼요.
아, 여기는 소비자가로 못 팔고.
심할 때는.
아, 그래도 지금은 어쨌든 예전에 비해 가지고 딸기금이 많이 올랐잖아요.
그렇죠. 제 처음에, 아니, 처음이 아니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8,000원, 뭐 시세 좋을 때는 16,000원 이랬는데 지금은 28,000원 거의 3만 원대까지 가 있어요.
여기서 내는 게.
예, 그 정도로.
아, 그럼 뭐 두세 배 올랐는 건데.
예, 근데 또 인건비가 그만큼 많이 올랐고, 예.
아, 인건비가.
자재값이라든지 농약값 이런 게 또 많이 올랐어요.
아, 그 딸기값이.
제일 영향이 큰 거는 인건비.
아, 그렇네.
네.
근데 그 혼자 하지 말고 한 사람 이 모시고 오면 되겠네, 남자분을.
아니요. <laughs> 남자 말고 계절 근로자를 신청을 했어요. 그 딸기가 수확 나올 때 잠시 와서 해주고 하는 계절 근로자.
저기 실례지만 저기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라오스. 50대 중반? 네, 50대 중반.
50대 <laughs> 중반?
<laughs> 네, 50대 중반.
야, 근데 어떻게 저기 혼자, 여성 혼자 이렇게 딸기 농사 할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네. 딸기 농사가 돈이 소문이 그렇게 났는
돈이 된다고 했어요. 네, 누가 보면 이렇게 이제 들어가는 거 말고 버는 돈만 얘기를 하니까,
버는 돈 얼마 정도 말씀하시던가요?
동당 뭐, 제가 할 때는 1,000만 원이다.
예.
동당 1,000만 원 나오니까 그냥 다른 데 일하지 말고 딸기 하는 게 석동하는 게 더 낫다 이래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처음 시작하면,
동당 1,000만 원이면 석동하면은 3천만 원이네.
예, 그때는 그랬죠.
버는 돈만.
그때는.
그때 3천만 원이면 큰 돈이지.
그렇죠.
10년 전이니까.
근데 농사가 잘 되어 쉽지 않아요.
아, 처음에 할 때는,
오히려 첫해는 괜찮아요. 많이 도와주니까. 그리고 그냥 시키는 대로 하니까 처음에는 그런 대로 수확이 좋아요. 근데 두 번째 한 3년 차 정도 되면 이제는 조금 아니 시금방이 생겨가지고 이제 나 나름대로의 어떤 그 작황을 하다 보면 안 맞아 떨어질 때가 많고 예, 시행착오를 많이 겪어요.
요령도 생기고. 아, 그 지금까지 10년 동안 농사 지면서 완전 망한 해도 있어요?
딸기는 완전 망하지는 않아요. 완전히 망하지는 않아요. 돈을 못 번다는 거지.
완전 실패. 그러니까
돈을 못 벌어서 그렇지 완전히 망하지는 않았어요.
완전히 쫄딱 망하고 그런 건 아니다.
네네.
좀 잘 되고 못 되고 이런 차이죠, 그죠?
네. 근데 이제 그 <laughs> 농사 짓는 분들 말씀 들어보면 또 이렇게 작황이 계속 안 좋다가 한 해만 잘 지으면 일어설 수 있다고 그러대.
예. 예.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해만 잘 지어도 연봉 1억 되는데.
예. 연봉이 아니라 뭐 부채라든지 이런 게 다 탕감될 수도 있고 또 쫄딱 망한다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그러니까.
돈을 못 번다는 것밖에 없지.
올해는 좀 어떻게 예상을 해요? 지금 상황으로 봐가지고.
지금 상황으로서는 딸기 모가 아까 전에 벌레도 좀 있었지만은 제일 겁나는 거 뭐 짝병, 탄저.
예. 예. 탄저. 이런 것만 예방하면 되겠네요.
예, 그거는 지금 현재로는 없고, 예.
없고.
예, 지금 계속 이제 관리를 할 거고, 흰가루 관리만 잘하면 장인은, 흰가루만 잘하면
그럼 올해도 좀 기대를 하시겠네, 그죠? 예상은 이제 큰 병은 없으니까. 맞죠?
잘 될 거다.
잘 될 거다.
예, 옆에서 사람들 구경 와요. 잘 됐다고.
잘 됐다고.
예, 좋다고.
근데 지금 저기 농사 하시면서 제일 큰 어려움은 뭐예요? 좀 애로사항이랄까, 이런 거는.
저 개인적으로, 예?
예.
저 개인적으로 어려움은 날씨 기후라든지 이런 게 좀 잘 안 따라주고,
또, 저기 인력 수급 이런 거 아니에요?
예, 인력 수급도 좀 잘 안 되고요. 근데 지금은 인력 수급은 괜찮아요. 왜냐하면,
주로 이제 외국에서 들어오는 그런 분들을 쓰는가 봐요.
예, 용역을 많이 쓰니까. 그리고 그 외국인들이 처음에는 못했어요. 처음에는 사람들이 꺼려하고 용역 일꾼을 안 썼거든요. 근데 지금은 하도 많이 다니니까 이제 어느 정도 얘기를 하면 대충은 알아듣고 잘해요.
예. 아, 일을 제법 하네요, 그래도.
예, 오늘 온 우리 일꾼도
저분들은 어디서 오셨어요?
베트남.
베트남? 두 분 다?
네, 네.
아, 일을 잘 하시는 것 같는데.
베트남, 중국, 그다음에 태국 이렇게 예, 세 나라에서 제일 많고요.
태국. 우리나라 젊은 사람들은 이런 일 안 하죠.
안 해요. 안 해요.
<laughs> 예.
안 해요. 하면 그냥 죽는 시늉을 내고 못해요.
그러니까. 인건비도 비싸고.
아니, 한국 사람하고 뭐 외국 사람하고 똑같아요.
아, 인건비는.
예, 우리나라 그 근로법이 좀 특이해가지고 외국인하고 한국인하고 똑같이 주고.
지금은 이제 차별을 안 하도록 그렇게 돼 있는가 봐요, 외국인하고.
네, 오히려 딸기는 할머니들이 10,000원 더 싸요.
인건비는. 아,
예, 그래서 이제 딸기밭에 올 때는 외국인들도 9만 원으로 받고, 뭐 감자 캐기, 고추 따기, 뭐 다른 거 양파 심고, 양파는 더 비싸고요.
아, 음, 아. 어쨌든 지금은 인력 수급도 좀 원활한 편이네.
네, 지금은 용역이 많아가지고, 우리가 이제 돈만 있으면은, 네.
음. 여기 지금 산청에 사세요? 아, 제가 뭐 드리고 싶은 얘기는 혼자 하지 말고, 예, 옆에 든든한 분을 한번 구해 가지고 그러면은 인건비도 절약되고 얼마나 좋겠노.
네. 네. 근데 못하는 사람 들으면 일을 저지르면은 제가 더 힘들어요.
심심. 아니, 이 딸기 농사 경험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안 하죠. 그런 분들은 인건 받는 것보다 내가 해버리면은, 아!
아니, 데리고 살아란 말이지. 뭘 인건비를 참. 한 명 구해가지고 하라는 말이지. 예.
딸기 농사 지으려고 하다가, 인생 쫑나면 어떡해요.
아, 딸기 농사를, 아, 아니지, 그거는.
<laughs>
아, 10년 동안 하셨으니까, 뭐, 이제 노하우도 많이 쌓였을 것 같고, 패턴을 잘 아니까, 언제 뭐 하고 뭐 하고 하는 거, 이런 거는 이제 다 아실 거 아니에요.
네, 패턴은 잘 알죠. 네, 다 아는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제가 혼자서 또, 모종, 네, 잔일이 많아요.
일이 많으실 것 같아요, 보니까. 잔일이, 그죠?
예, 자잘한 일이 많고, 저 같은 경우는 약도 쳐야지, 또, 예, 아니, 약 쳐야지, 또 시설 같은 거 보수 제가 해야 되지, 또, 물 관리, 약 관리, 다 해야 되지요.
풀도 매야 되고,
또 시설 보수라든지, 뭐 또 모종 치울 때도 제가 저거 모종동 치우고 정식을 하느라고 지금 시기를 놓쳐가지고 제가 손을 본 데는 좀 낫고 손을 안 본 데는 지금 완전히 밀림이 돼가 있어요. 근데 오히려 이게 제가 지금 하면서 가만히 보니까 더웠을 때는 이게 조금 덕을 본 것 같아요, 풀이.
근데 근데 지금 저기 연세가 50대 중반이시면은 10년 전이면 40대 중반에 이거 하셨는데 비교적 젊은 나이에
네.
지금도 이 젊은 사람들이 뭐 취직을 안 하고 또 어려운 일을 안 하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도 많고, 그런 분들이 시골에서 이런 특수작물 같은 걸 도전하면은 좀 가망성이 있습니까?
네. 네. 가망성이 젊은 사람들이 하면 많죠.
젊은 사람들이 지원도 많이 해주고,
지원도 많고, 첫째는 지원이 많아요. 지원이 많고 생활비 지원도 해주고 청년 창업론 해가지고 주는데 그 나이가 만 55세까지예요. 근데 만 55세인데 저는 그 나이가 <laughs> 탈락이거든요.
아, 지금은 탈락이고, 처음에 할 때는 해당이 됐을 거 아니에요?
예, 저는 처음에 할 때는 그렇게까지 그런 거 제도가 별로 없었죠.
아, 지금은 이제 많이 늘어났네요.
예, 여성 창업 해가지고 뭐 주는 거, 저는 겨우 현대화 시설 보조받은 거 그것밖에 없어요.
예. 아, 그래요.
예, 생활비라든지 이런 거 전혀 안 받았고, 이제 교육은 농업기술센터에서 하는 거. 근데 그거는 그렇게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 하나도 도움이 안 돼요.
어쨌든 선생님은 젊은 사람들이 이런 특수작물 같은 거 하는 거는 좀 환영하는 입장이네, 그죠?
예, 환영하고, 예, 오히려 젊은 사람들이 제가 뭐해 이렇게 싶었는데 아니더라고요.
경험을 해본 입장에서.
뭐 유튜브도 보고 나름대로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실용을 안 해요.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는 많은 사람들이 도와주고 이렇게 많이 좀 옆에서 컨설팅을 해줘가지고 한 3, 4년까지는 쭉 무난하게 왔었는데 그 뒤에부터는 저 혼자 이제 하면서 이제 엉터리가 <laughs> 되기 시작하고 시행착오도 많고.
귀농해가지고 딸기 농사 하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자문도 많이 해주시고 컨설팅도 많이 해주시고 그렇게 하세요.
네. 네.
선배로서.
예, 농사 잘 지으시는 분들 또 잘 가르쳐 주시는 분들 계시고, 예.
예. 예, 또 그런 분들도.
옛날에는 안 가르쳤었어요, 할아버지들은.
아, 그래.
예, 안 가르쳐 주고 그랬는데 지금은 제 또래 되시는 분들은
아, 예.
이렇게 공유를 많이 해주고, 예. 언제 언제 약을 방지하는 거 그런 거 다 자기 노하우를 다 가르쳐 주세요. 예.
그러니까 그게 처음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선뜻 용기를 못 내는데, 이제 그런 자문을 받을 수 있는 선배들이 있으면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선배도 있고 그 새로 오시는 분들 모아서 교육을 시켜주거든요.
예.
거기에서 자기들끼리 또 모여가지고 소통도 할 수 있고 또 예.
산청은 여기 보니까 그 꽃감도 유명하지만 딸기가 상당히 유명하더라고요.
네.
산청은.
예. 네.
어쨌든 원래 저기 농사 잘 하셔가지고 그 연봉 1억, 1억 넘어가지고 뭐 한 1억 5천 하면 더 좋겠네.
네. 네. <laughs>
예, 그렇게.
예, 정말 제가 소원입니다, 그게.
예, 그렇게 하셔가지고 맛있는 것도 좀 사주시고 그렇게 하세요.
아, 그렇게 안 돼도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laughs> 그래요, 선생님.
예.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